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육 장, 사무엘하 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구약성경 사백칠십삼 페이지, 사백칠십삼 페이지, 사무엘하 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인데 합독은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그리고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합독합니다. 사무엘하 육 장 십사 절 있습니다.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오니라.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긴지라. 아멘. 이십일 절입니다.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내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은혜 안에 뛰놀며 춤을, 은혜 안에 뛰놀며 춤을 춘 다윗을 말하죠. 오늘 본문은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를 두었던 오벳에돔의 집이 복을 받았다라는 이 소식을 듣고는 다시 하나님의 법궤를 메고 예루살렘으로 옮깁니다. 이때 다윗과 온 백성들은 기뻐하지만 그러나 사울의 딸 미갈은 불편한 기색을 숨기지 않는다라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말씀과 함께 즐거움으로 찬양하며 기쁨으로 예배드리라. 말씀과 함께 즐거움으로 찬양하며 말씀과 함께 기쁨으로 예배드리라. 중요한 것은 말씀과 함께죠. 말씀과 함께 즐거움으로 찬양, 기쁨으로 예배드리라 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인데 십사 절 말씀 보시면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수레에 실어 옮기려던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바로잡았습니다. 그리고 고핫 자손들이 하나님의 궤를 직접 어깨에 메고 옮기도록 하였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섯, 여섯 걸음마다 멈추어 예물을 드리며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고, 다윗은 제사장들이 입는 거룩한 예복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있는 힘을 다하여 춤까지 추었습니다. 그리고 전과 다르게 그 많던 악기들은 다 사라지고 나팔만 남았지만 지난번에는 없었던 예배의 기쁨과 찬양의 즐거움이 가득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법궤를 옮겼던 이 우사는 하나님의 법궤 옆에 죽었지만 하나님의 임재 그 자체를 즐거워한 다윗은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의 법궤를 옮기고 그리고 그 법궤 앞에서 춤을 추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을 어떤 규칙이나 공식처럼 여겨서 맹목적으로 지키려는 그런 성도를 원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그 자체를 하나님의 은혜이자 축복임을 믿고 하나님의 그 임재 앞에서 순수하게 있는 힘을 다하여 뛰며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이 다윗과 같은 성도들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일 편 일 절 이 절 말씀에 복 있는 사람은 율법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날마다 율법을 즐거워하고 날마다 율법을 묵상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악기 연주자가 부족하고 싱어가 전공자들이 아니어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즐거움으로 찬양하며 기쁨으로 예배드리고 있습니까? 즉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 말씀 그 자체 앞에서 하나님 말씀과 함께 예배드리는 그 기쁨과 찬양드리는 그 기쁨을 누리고 있냐라는 그런 질문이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주신 교훈처럼 마음 잘 새, 마음판에 잘 새겨서 섬기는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삶의 예배에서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 말씀과 함께 즐거움으로 찬양하며 기쁨으로, 즉 신령과 진정, 진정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다 예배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옛 관습에 갇혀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 옛 관습, 옛 습관에 갇혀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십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인데 십육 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여러분, 이 본문을 보면 모두가 하나님의 법궤 입성을 즐거워하는 그런 축제의 자리에 사울의 딸, 사울의 딸 미갈 한 사람만 그 기쁨과 즐거움에 참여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녀를 막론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공유하는 기쁨의 잔치에 거리를 두고 홀로 냉소자가 된 미갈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갈은 전통적인 왕의 모습에서 벗어난 새로운 모습의 다윗 왕에 대하여 견디지를 못했습니다. 즉 절대 권력자로서의 왕을 기대했던 사울의 딸 미갈은 미갈 자신의 눈에 이상하게 보이는 다윗을 진정한 왕으로 인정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미갈의 모습을 통해 주시는 영적인 의미는요, 이스라엘의 왕은 참된 왕이신 하나님의 대리일 뿐이, 대리일 뿐임을 믿는, 믿고 사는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오지 못한다라는 그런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미갈의 모습은 옛 관습, 옛 습관에 갇혀 예수님을 인정하지 못함으로 하나님 나라 운동을 배척했던 유대인들의 모습과 같은 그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본문의 미갈과 같이 예수님을 배척했던 유대인들과 같이 굳은 생각, 옛 관습, 옛 습관에 갇혀가지고 목회자나 성도들에 대하여 너무 쉽게 판단하거나 정죄하는 일은 없는지 이 새벽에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겸손할 때 하나님께 높여주십니다. 겸손할 때 하나님께서 높여주신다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인데 이십이 절 말씀 보시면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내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여러분, 이 본문은 누가복음 십사 장 십일 절 말씀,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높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여러분, 이 말씀과 똑같은 교훈의 말씀입니다. 혹, 즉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진다라는 이 교훈의 말씀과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체면 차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순수하게 믿음으로 뛰며 찬양하고 기쁨으로 예배드리던 다윗은 하나님께서 높여주셨어요. 다윗은 이렇게 높아졌지만 그러나 그 모습을 보고 업신여기며 비웃었던 미갈은 도리어 비천해지고 낮아졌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위해 낮아지신 예수님을 따르려 할 때 우리에게 높이 오르려는 욕망보다 큰 장애물은 없다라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높이 올라가라는 이 욕망을 하나님의 은혜로 끊임없이 우리는 눌러야 자제를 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는 현실에 대하여 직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즉 복음은 고귀하지만 고상한 자리에만 머물러 있지 않다라는 것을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곤욕당하셨던 것처럼 예수 제대로 믿으려는 우리에게도 곤욕이 또한 환난이 다가올 뿐만 아니라 곤욕과 환난을 당할 수도 있다라는 것 직시할 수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극히 낮아지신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셨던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미갈처럼 교만하지 않고 다윗처럼 겸손함으로 내가 스스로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축복 오늘도 삶에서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리합니다. 말씀과 함께 섬기는 교회에서 삶의 현장에서 즐거움의 찬양과 기쁨의 예배를 드리고 옛 관습에 갇혀 함부로 성도들을 삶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판단하지 않게 해달라고, 그리고 지극히 낮아지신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높여주셨던 것처럼 날마다 겸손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축복 또한 받아 누리게 해달라고 오늘도 이 새벽에 기도하며 그렇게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